안녕하세요 여러분, 차차입니다. 오늘은 금요일이고요. 오늘도 안전운전 하겠습니다. 오늘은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제가 좀 늦게 나와가지고 8시 21분이거든요. 현재 시간이. 늦게 끝나서 밥도 먹고 이것저것 좀 자료도 준비하고 하다 보니까 원래는 좀 나오기 힘들었지만 그래도 금요일이다 보니까 한번 나와서 분위기도 보고, 내일 모레면 이제 거리두기 제한이 완전히 풀리잖아요. 그로 인해서 이제 적응도 해야 되는 부분도 있다 보니까 열심히 해보려고 나왔습니다. 자, 항상 늘 출발하는 그곳에서 저는 대기하고 있다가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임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토요일은 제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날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도 나름 열심히 할 거지만 오늘 외에 토요일 더 열심히 해서 재밌는 하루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도 안전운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시작은 포천시 신읍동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3만원짜리 요금이고요. 여기서 한 25분 정도 소요되는 코스입니다. 하겠습니다. 포천 여기 신읍동은 제가 보기에는 여기 포천 시청 앞이 좋을 것 같고요. 다음 콜 바로 잡았습니다. 포천 운천입니다. 요금 4만원짜리고요. 제가 여기 동송하고 운천 쪽에 일가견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한번 대박콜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. 지금 가면 산정호수 콜을 노릴 수도 있을 것 같고 쪽박 찰 수도 있습니다. 저의 운명이기 때문에 한번 운을 믿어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운천으로 출발합니다. 여러분, 저 지금 여기 운천인데요. 지역 대리 사무실에서 전화 왔거든요. 저밖에 없나 봐요. 가격에 대해서 좀 협의를 하자고 하셔가지고 일단은 보이죠? 저 여기 대리운전이랑 관련 없는 사람입니다. 복대리운전이라고 하는데 일단은 개별 배차를 10,000원짜리를 넣어줬고요. 도착지가 경기도 이천입니다. 제가 보기에 이천은 워낙 커가지고 어디가 걸릴지 모르겠는데, 요금은 일단 제가 15만원 말씀드렸거든요. <laughs> 15만원? 일단 손님하고 이렇게 얘기해 보신대요. 왜냐면 이게 너무 멀어가지고 안 돼. 이것도 지금 손님이 어디 있는 거냐면 동송터미널에서 우리 대리운전 사무실 업체에서 여기까지 픽업을 해 오신다는 거예요, 손님을. 그 다음에 제가 바톤 터치 해가지고 이동하는 건이거든요. 그러면은 이 정도 금액이면 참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요, 제 생각엔. 그래서 이천 아마 아씨 신둔면이나 백사면 이런 데 걸리는 거 아니야? 아, 그럼 몇 대는데? 백사면 신둔면 이딴 데 걸리면 한 7km 정도 되거든요. 아까 전에 제 동송에서 이게 10만원에 떠 있던 건데 제가 안 잡았거든요. 너무 아닌 것 같아가지고. 그래서 전동휠 타고 가도 16km 거리라 가서 배터리 소진하고 이천 어딘지 모르겠지만 랜덤으로 걸려서 들어가면 최소 6, 7km 들어온다고 하면 22km 거리라 배터리가 한 30% 빠지는 거거든요. 그럼 저한테 무조건 손해예요. 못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 정도 리스크를 감안하면 제가 보기에는 모르겠다. 씨, 가보자. 일단 이천 어딘지 모르겠지만 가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. 자, 여러분 도착했습니다. 지금 시간은 1시 정도 됐고요. 1시 5분이네요. 자, 이천에 들어왔는데 이렇게 콜 상황 한번 볼까요? 이평리, 설성, 여주 이렇게 가는 거 보이고요. 자, 여기 이천 분수대 오거리랑 3km 정도 거리 되는데 분수대 쪽으로 이동해서 콜 잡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오기 전에 좀 켜봤는데 괜찮은 거 되게 많았는데 1시 딱 넘어가니까 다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남양주 쪽이나 강북, 그 다음에 송파, 요쪽 라인 걸어놓고 일단 제가 보기에는 어쨌든 분수대 쪽으로 가서 잡아봐야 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일단 분수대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서 지금 보이는 것처럼 뒤쪽으로 가면 분수대 나오거든요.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.
1시 29분. 여기는 지금 분수대 오거리. 도착한 지 20분 정도 지났거든요. 아까 제가 여기 딱 들어왔을 때 여기서 한 8km 거리 동두천 가는 게 있었거든요. 10만원짜리가. 아, 제 거라고 생각했습니다. 사실 너무 아이러니했나? 그 20분 사이 콜이 다 빠져가지고 없네. 아, 어떡할까? 아, 그래도 여기서 로지를 한번 믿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제 목적지 배차는 우선은 구리, 하남, 강동, 강북 이렇게 4개 걸고 여기서 한번 비벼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과연 내가 첫 차를 타고 갈 것이냐 아니면은 콜을 타고 갈 것이냐, 그것이 문제인데, 제가 너무 아이러니하게도 잡아놓을 거라는 어딘지 모르니까 조금 검색하는데 시간이 걸렸거든요. 직진거리를 비교하다 보니까 콜마너가 조금 약간 머뭇머뭇 거렸거든 사실. 그게 어떻게 보면은 못 잡은 요인이 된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여기서 내가 갈 수 있는 어떤 캐파 범위 내는 모두 설정하고 기다려봐야 될 것 같거든요. 카카오가 왠지 하나 줄 것 같습니다. 기다려 볼게요. 제가 처음 가보는 곳입니다. 진천 광혜원입니다. 요금 7만원 35분 운행 거리거든요. 진천 살아남을 수 있을까? <laughs> 일단 한번 가볼게요. 현재 시간은 2시 30분 광혜원입니다. 광혜원은 전 처음 와보거든요. 제가 여기를 와본 적이 없습니다. <laughs> 예, 기사님이 한 분 계시는데 카카오 포인트로 보이거든요. 과연 지금 이 시간에 뜰지 모르겠는데 여기 강남 가는 버스가 아침에 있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일단은 요 근처 어디서 시간을 버텨야 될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뭔가 하나 올라올 것 같기도 하거든요. 조금 전에 설성면에서 30만원짜리 부산 가는 게 하나 보였는데 너무 멀었어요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90m 앞 우회전입니다.
가까웠으면 제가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이게 직진거리로 17km니까 로지로 한 25km 이 정도 될 것 같거든요. 자, 광혜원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? 저도 처음 와보는 곳이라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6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자, 뭐 이런 상황이고 뭐 그냥 불은 다 꺼져 있습니다. 제가 어디서 버틸 만한 데가 있을라나? PC방? <laughs> 여기 세븐일레븐 있네? 여기가 왠지 메인인 것 같은데, 좋아. 느낌이 옵니다. 기사님 3명 있는 게 보이고요. 여기네. 오케이. 여기가 나름 형성되어 있는 시내권인 것 같거든요. 여기서 저기 PC방 하나 있네요.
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
고스트캐슬 PC방? 여기가 메인이야. 딱 보니까 여기 오거리 어디야 여기가? 동천 해물 칼국수? 이디야 커피점?
안내를 종료합니다.
여기 스컬 휘트니스? 여기서 대기하면 딱 좋을 것 같은데요. 자, 여기서 한번 보죠. 여기 농협도 있네. 여기 역시 시골은 농협이지. 자, 여기 기사님 한 분 계십니다. 한번 가볼게요. 지금 근 1시간째 조용합니다. 콜이 아예 없어요. 제가 플랜을 두 가지를 생각해 봤거든요. 첫 번째 플랜은 여기서 숙박을 하고 25,000원이더라고요. 숙박을 하고 점심시간에 데일리콜을 탈 것이냐, 아니면 픽업을 올려서 이천이나 아니면은 수도권으로 상경을 할 것이냐, 이 방법이 있고, 나머지 이제 5시 40분 이때 이제 남부터미널 가는 버스가 있어요. 한 방에 가더라 8,700원 있는데, 그것 때문에 고민을 해봤거든요. 제일 베스트는 자고 여기서 콜 잡고 가는 게 제일 좋아요. 여기 동네에 대한 지명이나 이런 것도 좀 파악할 겸, 제가 지금 이미 동네에 대한 컨셉은 좀 눈으로 파악을 해놨습니다. 아, 어느 동네구나, 이 동네가 어떤 동네이구나 라는 거를 어느 정도 파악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전화를 해봤죠, 집에. 내가 좀 자고 가도 되냐 그랬더니 이제 둘째 유치원에 내일 아침에 선생님 면담이 있다고 11시 반까지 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, 집에. 그래서 마음 같아서 여기서 좀 자고 점심시간쯤에 콜을 잡고 좀 갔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그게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더 보여드리고 싶은데 2시간 정도 더 버텼다가 그냥 강남 가는 고속버스 타고 넘어가는 방향으로 진로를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내일 또 오후에 나와서 대리를 시작하는 걸로 해야 될 것 같거든요. 아쉽습니다. 여기서 뭔가 하나라도 좀 걸리길 바랬는데 제가 봤던 것 중에 진짜 최고 금액이었습니다. 부산 30만원. 20만원에 딱 올라왔다가 한 방에 그냥 딱 30만원 빡 꽂아주는데 순간 움찔했습니다. 오! 근데 실거리가 너무 길어서 제가 못 잡은 거거든요. 아마 이천에 계셨거나 여주에 계신 분이 잡았겠죠. 4시간 소요되더라고요. 4시간. 제 콜이 안 했던 겁니다. 어쨌든. 자, 일단 여기는 아이콘이 필수로 픽업 필요한 동네인데 아이콘에도 꿈쩍도 없는 상황이고요. 로지도 마찬가지고 없습니다. 없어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조금 시간을 버티다가 첫 차를 타고 올라가는 방향으로 진로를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더 보여드리고 싶지만 더 보여드릴 콜이 없기 때문에 제가 뭔가를 보여드릴 수가 없겠네요. 어쨌든 제가 여기서 값진 결과물을 얻었죠. 아, 이런 곳이 있구나라는 걸 깨달았고, 아, 여기가 뭐가 좋구나, 광혜원에서 오면은 어디로 가야 되구나, 이런 것들을 파악했고, 음성, 광혜원, 그 다음에 대소, 요 세 군데가 밀집돼 있다는 거 확인했고, 지난번에 제가 한번 갔던 삼성면도 여기서 직진으로 쭉 올라가면은 음성 휴게소 옆에 삼성면이 있다는 것까지 확인이 되었고, 아, 이런 곳이 또 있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숙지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기 때문에 저한테는 값진 이득입니다. 어쨌든 좀 기다려보고 없으면 첫 차를 타고 서울권으로 상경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우선 방금 전에 이제 청주 기사님 오셨는데 픽업 차량 타고 가셨어요. 그래서 청주 갈까 생각도 했는데 어차피 청주 가서 저거 하나, 여기서 거시기 하나, 제 생각엔 여기가 그냥 나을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 그냥 기다리는 걸로 택했습니다. 좀 더 기다려보죠. 이곳은 남부터미널 가는 자, 여기는 지금 광혜원 터미널이거든요. 어쩔 수 없이 오늘은 첫 차를 타고 갑니다. 남부터미널 가는 버스가 5시 40분이 첫 차예요. 그래서 지금 여기서 한 5분 정도 남았거든요. 남부 가서 이제 저희 동네에 가는 버스로 갈아타고 바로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. 오늘 아쉽게도 여기서 콜은 하나 있었습니다. 평택 가는 게 7만원짜리가 자동 배차까지 들어오지 못하고 빠져나갔거든요. 아쉬움을 좀 달래고 뒤로 한 채 오늘 지역에 대한 좋은 경험을 얻고 다시 저희 집 쪽으로 향해서 갑니다. 너무 아쉽네요. 자, 다음에 또 와서 좋은 콜 잡고 나갈 수 있도록 해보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음에 만나요, 여러분.